안녕하세요. 오늘은 중동역에 있는 럭셔리 아파트 현장 소개해드리겠습니다. 19층 95세대로 지하 3층부터 지상 5층까지 자주식 주차로 편리하게 되어 있고 시스템 에어컨 4대, 냉장고, 식기세척기, 세탁기, 건조기까지 무상 옵션에 위치까지 좋은 현장이라 추천해드리려고 나왔습니다. 부천에서 최고급 인테리어로 시공되었다 해도 과언이 아닐 만큼 인테리어와 자재 신경 써주셨고 선착순 30세대는 특별 혜택을 드린다고 하니 참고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내부 영상 바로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거실부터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우물형 천장 구조로 조명은 고급스러운 사각 프레임의 메인 조명과 보조 조명 설치되어 있고 바닥은 포세린 타일로 마감되어 있습니다. 오른쪽 홈 시스템과 스위치 설치되어 있는 소파 자리는 wainscoting으로 마감해 주셨는데 여기도 사각 프레임의 조명들이 설치되어 있어 고급스럽고 예쁜 액자 걸어두셔도 분위기 한층 돋보이는 인테리어로 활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시스템 에어컨과 전열 교환기 설치되어 있고 반대편 TV art wall 자리는 깔끔하게 선을 정리해 놓을 수 있게 박스형으로 설치되어 있습니다. 주방은 대면형 구조의 일자형으로 되어 있고 아일랜드 식탁 위로 거울이 설치되어 있는데 넓어 보이는 시각효과와 고급스러운 분위기 연출하기에 좋을 것 같습니다. 냉장고와 수납장 테두리가 라인 조명으로 멋스럽게 설치되어 있고 주방 수납장 여유있게 마련되어 있습니다. 삼성 인덕션과 비스포크 냉장고, 식기세척기까지 무상 옵션으로 제공된다고 하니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안방입니다. 3.4, 3.3 사이즈로 천장 라인 조명으로 예쁘게 설치되어 있고 시스템 에어컨 설치되어 있습니다. 바닥은 따뜻한 우드톤의 강마루로 시공되어 있고 안방 부부 욕실은 샤워부스가 설치되어 있고 해바라기 수전과 수납함, 고급스러운 세면대와 옆쪽으로 수납장까지도 마련되어 있습니다. 두 번째 방입니다. 사이즈 2.8, 2.8로 여유있게 나와 있고 이 방에도 예쁜 라인 조명과 시스템 에어컨 설치되어 있습니다. 이 방에는 수전이 설치되어 있는 다용도실이 있는데 애벌 빨래 할 수 있는 세면대와 워시타워 설치되어 있고 안쪽으로 실외기와 보일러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세 번째 방입니다. 사이즈 2.8, 2.8 사이즈로 두 번째 방과 마찬가지로 여유있게 사용할 수 있는 공간 나오고 라인 조명과 시스템 에어컨 설치되어 있습니다. 메인 욕실입니다. 안쪽으로 해바라기 수전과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게 세면도구 넣을 수 있는 중간 선반 만들어져 있습니다. 마지막 전실입니다. 신발장은 키 큰 장으로 3칸 마련되어 있고 중문은 화이트 프레임의 3연동 슬라이딩 도어로 설치되어 있습니다. 오늘 제가 소개해드린 현장은 3룸과 2룸으로 이루어져 있고 오늘은 제가 3룸 안내해드렸습니다.
중동역 인근으로 찾는 분들은 많으셨는데 매물이 많지 않아서 보여드리지 못했습니다. 여기는 위치, 구조, 가격 모두 추천해드릴 만한 현장이라 소개해드렸고 문의사항은 상담번호로 전화주시고 구독, 좋아요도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